무모하게 굴지 말라, 무모하게 굴지 말라라는 부분 같이 나눌게요. 페이지 127페이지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지력 근육은 얼마나 강해질 수 있을까? 우리의 의지라는 것들은 얼마나 강해질 수 있을까? 그것과 상관없이 반드시 유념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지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부담을 주면 일시적으로 기력이 바닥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요. 반드시 유념해야 될 것 첫 번째 뭐라고요? 의지력에는 무엇이 있다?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한계라는 게 있어요. 두 번째, 과도한 부담을 주게 되면 일시적으로는 기력이 저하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자, 의지력에 한계가 있고요. 과도한 부담은 일시적으로 기력이 저하된다라는 것을 반드시 유념해야 됩니다. 127페이지. 많은 이들은 자신이 유혹을 잘 이겨내는 편이라고 지나치게 확신합니다. 네, 착각이죠. 그 결과 스스로를 숱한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에 처하게 만듭니다. 자, 그러나 반면에 작심하며 해내는 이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현재 상황에서, 언제요? 현재라는 이 상황에서 목표 달성을 어렵게 만드는 상황을 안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문제 해결 방법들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른 겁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의 상황을 잘 진단할 수 있게 되고요. 목표 달성을 어렵게 만드는 상황을 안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부분. 128페이지. 유혹을 이겨낸다는 게 쉽지 않게 느껴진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당신의 의지력에는 무엇이 있다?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맞다. 의지력 근육을 단련시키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의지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내가 받아들여야 돼요. 그 다음이 의지력 근육을 단련시키는 것입니다. 규칙적으로 단련해서 그 힘을 키운다고 해도 의지력이라는 거는 항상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딱 용량이 있다는 거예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이 자신이 실제보다 더 큰 의지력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한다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그 결과 목표 달성을 그르칠 수 있는 행동을 하게 돼요. 스스로 충분히 통제할 수 있으리라고 여기며 유혹에 무방비 상태로 자신을 방치하는 것입니다. 네, 되게 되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스스로를 충분히 통제할 수 있으리라고 내가 생각하게 되고요. 유혹에 무방비 상태로 자신을 방치해버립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132페이지. 자기 자신을 뭐하지 마라? 속이지 마라. 특히 스트레스를 심하게 느낄 때에는 평소 하던 대로 해내려면 여간 힘든 게 아닐 것이다. 바로 그 때문에 언제 당신이 가장 기진맥진하고 유약해졌다고 느끼는지 잠시 생각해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자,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선배님들. 나는 언제 가장 기진맥진하고 유약해졌다고 느끼는지, 그 지점이 언제인지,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뭔가 강의를 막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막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난 좀 편안하게 쉬어도 돼. 아니면 막 늘어지는 거죠. 네, 이럴 때 유혹이 오는 겁니다. 자, 132페이지. 자신이 자칫 그릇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무엇을 세워보라고요? 조건부 계획을 세워보는 겁니다. 우리 앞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조건부 계획이 뭐예요? 네, 뭔가 조건을 딱 해놓고 미리 뭔가를 준비해 놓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교재에 나왔던 게 뭐예요? 저녁 6시가 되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네, 회사에서 회사 도서관에서 1시간 정도 나는 뭐 독서를 할 것이다라고 시간을 딱 정해두고 해야 될 행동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자, 이때 계획이 차질이 생길 경우를 뭐하여? 대비하여 대안이나 분위기 전환 계획 혹은 격려용 저칼로리 간식 등을 어떻게 해요? 준비해 두었다가 미리 대비하고 미리 준비해 두는 겁니다. 조건부 계획을 세워놓는 거예요. 아하, 이러한 상황에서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내 유혹에 빠질 때를 대비해서 난 이러한 상황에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미리 대비하고 미리 준비해 놓는 거죠. 이것들을 잘 활용하신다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염두에 둘 것이 있다. 어떤 행동을 끊겠다고 뭐 할 때? 작정했을 때는 단칼에 그만 딱 둬야 됩니다. 막 질질 끌면 안 돼요. 내가 뭐 하겠다라고 결정했다면은 아, 좀 나중에 해야지. 아, 내일부터 해야지. 아, 뭐 그 다음에 상황이 조금 바뀌면은 내가 지금 변동이 있으니까 요게 정리가 된 다음에 해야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작정을 했을 때는 단칼에 그만두는 편이 마지못해 찔끔찔끔 멈추는 것보다 훨씬 쉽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요 문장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끊어야 할 것이 있다면, 끊어야 할 것이라면 시작도 하지 마라. 뭐라고요? 뭔가 작정했을 땐 단칼에 그만두는 게 좋은 거고요. 끊어야 될 것이 있다라면 아예 애초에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끊어야 할 것이라면 시작도 하지 마라. 무모하게 굴지 말고요. 시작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한 상황으로 나를 몰아가지 말고, 나를 너무 믿지 말고 아예 그러한 상황을 만들지 마는 것. 끊어야 될 것이라면 시작도 하지 않는 것. 이게 뭐예요?
네, 무모하게 굴지 않는 최고의 전략입니다. 오늘 작심삼일과 인연 끊기, 무모하게 굴지 말라. 오늘의 핵심이 뭘까요? 끊어야 될 것이라면 시작도 하지 마시고요. 뭔가 내가 지금 버려놓은 게 있다? 어떤 행동을 끊겠다고 작정을 했을 때는 단칼에 그만두는 편이 훨씬 좋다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승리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